힐 있구나. 플래시. 창 안 맞아. 응, 나야. 이게 나야. 이것도 그냥 쿨하게 써버려. 기분 나쁘게 뭔가 딜량 조작! 아, 너네 뭔데 얘 노릴 것 같지? 난 너 노려. 산 거 같지? 빵이야! 럭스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티어는 2tier인데 캐틀이랑 하면은 1tier까지 올라갑니다. 캐틀 럭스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시청자분 다 알고 있죠? 근데 두 번째로 잘 어울리는 건 진인데 그것뿐만 아니라 좀 사거리 긴 이즈, 카르마, 베인 이런 것만 아니면은 1.5tier까지 올라가고, 거의 럭스는 무상성인데 좀 카르마나 블리츠나 노틸 살짝 지는 상성인데 이것도 원딜의 캐릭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어요. 원딜이 너무 생존기가 없으면 블리츠 노틸한테 좀 힘듭니다. 같이 하면 좋은 원딜들은 진캐틀, 징크스, 바루스, 애쉬. 그냥 사거리가 짧지 않으면 됩니다. 사거리가 짧으면 무조건 별로예요. 주문도 득검 그리고 쿨감신, 이게 거의 국룰이고, 거기에 요즘에는 이제 부여왕이 거의 교과서거든요. 부여왕, 조냐, 그림자 불꽃인데 순서가 조냐랑 그림자 불꽃을 이렇게 바꿔주셔도 되긴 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가주시고, 돈이 많이 벌 수 있다 그러면 라바돈은 가는 게 좋겠지만 뭔가 라바돈까지 가기 전에 게임이 끝나갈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평선까지 가서 조금 더 딜을 빨리 뽑아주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는 게 좋고, 바로 룬으로 가도록 할게요. 룬 같은 경우는 선제 공격도 가긴 갑니다. 저는 유성이 요즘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성, 만화산업 팔찌 절제 집중, 주문 장렬, 비스킷 배달, 시간외고 물약, 전역치 2개, 방어력 이렇게 가주는 게 좋고, 리안들이나 뭐 루덴 가셔도 되지만 요즘에는 진짜 부여왕만한 사기가 없기 때문에 부여왕 간다고 사람들의 좀 그런 착각, 부여왕 가면 뭔가 약해질 것 같잖아요. 그렇게 약해지지도 않기 때문에 부여왕 가서 조금 더 완벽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호호, 게이득이요. 이런 식으로 때리고, 야, 덫은 좀 아니지. 뭐야 게이드. 뭐야 덧짱이 뭐야. 야, 덫이었어요. 치속까지 터졌어요. 아니, 치속까지 터졌어요. 이거 거의 잡았는데? 아니, 이거 거의 잡았는데요? 아, 탈취까지 그냥 써야겠는데? 아, 무지성 정화충! 힐이라도 들으라고요! 아? 힐이라도 들으라니까! 무지성 정화충! 근데 상대 피들의, 야, 그거 맞아? 아, 힐 있구나. 플래시. 창 안 맞아. 응, 나야. 이게 나야. 더 밟아주니까 아주 기분 좋다고 플래시 W? Bottom 그렇게 싸웠으니까 럭스 플래시 없었다고 당연히 생각하겠죠? Bottom 왜 플래시 체크 안 해? 라고 하면서 용병을 하겠죠? <laughs> 저쪽으로 가야 사미라가 동선상 경험치나 막 그런 거 손해 없어가지고 살짝 맞은 것 같은데?
아, 너무 늦었다. 까비. 얘도 시야가 없어가지고. 피들이 왔네요. 피들이 왔으면 살짝 뒷무빙 해줘야지. 뒷무빙 해주고 피들이 오면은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게 먹자. 럭스님 학살 중입니다. 아주 맛있게 먹어줘요. 그 습관이 진짜 무섭다니까요. 원딜들이 진짜 힐 아니면은 습관이 되게 무서워요 진짜.
항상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여기 어떤데? 와, 반응 봐라. 경험치 안 먹게? 근데 이거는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를 깔아놓고 막아놓은 다음에 여기 어떤데? <laughs> 어쩔 건데? W 없잖아. <laughs> 이거 하는 방법이 있죠. 요것도 E를 깔아놔요. 그럼 슬로우 때문에 오오오 왜 이렇게 느려지지? 왜 이렇게 느려지지? 마지막에 터지고 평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덧 없냐?
이 당신을 인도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개쎄. 이건 뭐, 이건 졌다. 아, 니달리 왜 이렇게 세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쉽다.
적을 처치.
그러나 but 나쁘지 않아요. 니달리 커서 뭐 할 건데? 어? 니달리 커서 뭐 할 거냐고. 그렇다고 엄청 잘 큰 것도 아니야. 초반에 망해가지고. 역시 캐틀럭스 너무 세긴 하죠. 근데 여기 어쩔 거냐고. 어? 여기서 너네 어쩔 거야. 니달리 계속 불러? 어. 얘네 입장에서는 니달리라도 계속 불러야 되는데 우선 없으니까 핑 찍어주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핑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떤데? 앙! 너무 세죠? 여기는 어떤데?
학살 중입니다.
너무 열받죠? 라인전 그냥 숨 못 쉬겠죠? 여기서 Q는 너한테, E는 너한테. 하하하, 어떠냐고. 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어쩔 거냐. 공포 들어오면 어쩔 건데. 어? E를 여기다 한번 쓰고 W 써야죠. 또 써야죠. 와, 그걸 안 쓰네. 그러니까 다른 라인이 우선은 킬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시청자분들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욜로 이렇게 하고 E까지 Q 써야죠. Q 없어요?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그 뭐냐, 시청자분들이 lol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진짜 공감을 많이 하시겠지만 한쪽 라인이 너무 터지면은 급해져요. 인정하십니까? 저도 솔직히 상체가 터지면 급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에서 급하게 하려다가 오히려 역관광을 당하는 거죠. 우리 팀은 막말로 져도 된다는 마인드. 어? bottom이 캐리해주네? 조금 라인전 연습해야지. 근데 상대 무리하네? 그러면 가져가는 거죠. 캐틀 럭스기 때문에 그냥 무한 압박하면서 니달리한테 안 당해준다는 마인드. 어우, 쉣! 잠깐만. 어우. 덧. 그거 왜 이렇게 아깝지만 반대로 잡았으니까 인정.
적을 처치.
여기 어떤데? 덧 없어? 맨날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잠깐만. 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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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못 참아! 나에게 주는 상상상상상 사라상상상 못 참아요. 요즘에는 LCK도 다시 시작해서 대회도 보고 좀 요즘 어떤 식으로 좀 게임을 해야 되는지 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 대회 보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물론 솔랭이랑 대회랑 완전 똑같진 않지만 큰 획은 똑같기 때문에 열받아 죽겠지. 한 명 나가고 싶은 소리는 하고 싶겠지. 어? 너무 힘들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힘들지? 게임을 못하겠지? 아, 그렇게 뭔가 우리한테 올 것 같은데 맞지? 무섭지? 어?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야, 너 살짝 봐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제 이러고 왔더라. 무섭지 않았냐? 난 무서웠어. 어? 아씨, 와드였네.
할 수 있어요.
코르키님 거기서 웃고 있지 마세요. 웃고 있지 마세요. 저 부영왕 안 뺄 건데요. 부영왕 안 빼줄 건데요. 안 맞을 건데요. 근데 피들이 공 쓰려고 하기 때문에 저 좀 뒤에 있을게요. 그리고 백스가 뒤에서 궁 놀리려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뒤에 살짝 일부러 피들이 있으니까 연기 연기 연기. 제발. 아, 나 뭐야, 어디 날라가. 뭐야, 궁 왜 일로 가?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씨. 빵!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방금은 제가 왜 궁이 오른쪽으로 나간 줄 알아요? 방금 백스 어시도 못 먹을까봐 광클하다가 E랑 R을 같이 눌러가지고 이 방향으로 궁을 써버렸어. <laughs> 그래도 뭔가 개빨라 보이지 않아? E는 여기다 쓰고 궁은 오른쪽에 쓰니까 뭔가 멋있지 않아? 총도 두 개 들고 있는데 왼쪽으로 한 발 쏘고 오른쪽으로 한 발 쏘는 약간 멋있었어. 거의 내가 맨날 보는 웹소설에도 왼쪽은 오른쪽 약간 이런 다른 느낌이었는데 그런 느낌이었어요. 여기 어떤 oh shit. 이걸 피해 우리?
정말 고마워요.
맞아 그거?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원딜이라고. 어? 원딜은 다 되지 말자 진짜로. 빵! CS랑 딜까지. 하지만 이 평타 Q 피할 수 없는 각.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다 W까지 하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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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쪼는 척하면서 3일한테 E 쓴 다음에 플래시 평타. 근데 안 맞았으니까 참음. 혼날래? 평타. 나 공포해봐. 여기 뭐 여기 움직이지 마. 여기. 르블랑 뭐해?
되었습니다.
르블랑 뭐해? <laughs> 어차피 살짝 못 먹는 라인이기도 하고. 너 죽을래? 와, 일로 피한다고? 어? 캐트라 이거 한방 할래? 너에게로 한방 피할 곳이 없어. 우리는 두 개니까. 어, 어떻게 살았어? 저 새끼 어떻게 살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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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맞아줬어? 아, 사미라가 맞았구나. 아, 새끼 또 죽을 것 같은데? 야, 여기 뭐 있더라.
포탑을 파괴.
니달리가 느낌 있는 것 같은데? 무서워라. <laughs> 귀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팔찌. 그래 죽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 들어와봐. 진짜 이걸 들어와? 오, 어머, 어머나, 어머나, 믿고 있었어요.
적을
여기? 나에게로 아, 왜 안 맞아? 궁 맞은 게 어디야? 천천히 따라가면서 거리 유지하고 막타?
처치했습니다.
나한테 점프 뛸 것 같은데? 그거 Q 맞출 수 있어요? 아, 까비. 그만 따라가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니아까지 가지고 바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우리 팀에 치가, 상대팀 치가 필요한가요? 솔직히 치감 필요하긴 한데 상대팀 조합 보니까 치감을 가야 되긴 하는데 왜 이렇게 가기가 싫지? 안 갈게요. 이 정도로 유리한데 치감까지 가야 된다? 응, no no. 이것도 그냥 쿨하게 써버려. 기분 나쁘게 뭔가 기분 나쁘게. 철갑궁이지만 뭔가 기분이 나빠요. 어? 뭔가 계속 기분 나쁘게 해요. 기분 나쁘게. 뭔데 니달리 거기서 뭐 할 건데. 요즘에는 mid push meta, mid push meta이기 때문에 미드를 진짜 많이 밀어주는 쪽이 맵을 좀 넓게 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 부여왕인데 덧밟으면 깨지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듯. 이게 부여왕 쓸데없이 빼면은 솔직히 부여왕 가는 의미가 없어서. 여긴가? 여기. 진짜 불쌍해 죽겠다. 이게 원딜이라니까요? 진짜 불쌍해 죽겠어. 아, 솔직히 3이라의 실력도 물론 있겠지만 솔직히 라인전의 구도를 깨는 사람은 솔직히 우리 캐틀이랑 상대 3이라가 아니라 저랑 백스거든요? 아니 진짜 불쌍해 죽겠다니까 저런 거 보면. 자, 그래서 저번 시즌 원딜로 마스터 찍었는데 이번 시즌 원딜 한 판도 안 하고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증나가지고. 저번 쉣. 올 거냐? 오든가. 오든가. 와봐. 리신 궁 마냥 안 온다고? 그럼 내가 가지? 여기. 까비. 기분 나쁘죠? 어차피 궁극기 3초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분 나쁘죠? 30초가 아니라 3초가 아니라 30초. 얘들아, 서렌 안 치냐? 19분이다! 누가 서렌 안 쳤어? 너 뭔데? 살려줘. 탈지 너. 너 뭔데 너네? 너네 뭔데? 얘 노릴 것 같지? 난 너 노려. 산 거 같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빵이야! 이 새끼야. 산 거 같지? 어? 산 거 같지? 나 황족 서포터야. 어? 어딜 미드가 라떼는 쳐다도 못 봤어. 사실 라떼는 제가 황족 아니었고요. <laughs> 아, 살려주세요. 아, shut the fuck! 살려줘 제발.
날뛰고 있습니다.
홀리 쉣! 아, 열받아. 까비. 보여주나? 나도 원딜이랍니다. 잘 큰 원딜이랍니다. 나 요즘 원딜 아니야. 나 요즘 원딜 아니야. 나도 보여주게. 오케이, 거기까지. 와, 근데 킬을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진짜 어떻게 4kill 우르골한테 저렇게 힘들어하냐?
자, 글로 뱉으면 안 되네. 아, 왜 글로 뱉냐? 산 거 같지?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막타?
더블 킬.
가지마! 나 어떻게 해야 돼? 우리 탐켄치 어떻게? 탐켄치 어떻게? 구해줘? 어머, 이건 뭐야? 쿠팡에서 뭐야? 쿠팡이츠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나. 럭스 궁극기 금방 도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돌아요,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와, 이렇게 나한테 킬 안 주려고 노력하네? 하지만 내 것.
마무리.
안 줄 수 있겠냐구나. 에프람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에프람이라고, 에프람. 딜량 조작! 아, 딜량 조작! 좋아요. 일로와. 나랑 맞짱 뜨실 분? 나 부여왕이야. 부여왕의 조냐야. 이 평타. 평타. 럭스 포지션이 왜 이래? 럭스 포지션이 왜 이래? 부여왕이지로 하나도 안 아파요. 럭스 포지션이 왜 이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띵! 이제 Q 돌아왔죠? Q 띵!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띵! 네, 이런 나쁜 놈들아.
제압되었습니다.
나 안 살려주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괜히 놀려다가 게임 안 끝났네요. 괜찮아. 한 번 더 하면 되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옛날에 게임 만든 다음에 게임 끝나라, 우리 팀 게임 끝내라 하던 서폿은 갔습니다. 이제 우리도 즐겨요. 이제 우리는 게임을 만들고, 뭐야 이거? 게임을 만들고 끝까지 즐기면서 질량 조작까지 하는 그런 메타가 왔기 때문에 이제 나도 즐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옛날에 약간 정글이랑 서폿은 좀 약간 이런 거 밀 때 존나 아 빨리 타워쳐 타워쳐 이런 거였는데, 좀 약간 top mid 원딜 같은 경우 더 놀아 더 놀아 더 놀아 쌍대 때려 킬 먹어 딜량 조작해 이런 거였는데, 이제 우리도 딜량을 조작합니다. 설마 나 던진 걸로, 에이 설마로, 설마로는 뭐죠? 설마, 아이 설마 얘들아 그거 아니다. 그리고 산 거 같지? 그리고 안 튀냐? 안 튀네.
더블 킬.
여기 어떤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 코르키 따라가는 중. 궁극기 막타. 빵! 끝나면 돼. 잘 가라고. 얘들아 수고했다. 요즘에 진짜 서포 캐리력이 미쳤다니까요. 진짜 시청자분들 대회 보시면은 bottom meta bottom meta 하는데 이게 bottom meta도 맞아. 근데 bottom meta를 만드는 게 계속 솔직히 원딜이라는 생각이 절대 안 들어요.
소환사 한 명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요즘에 진짜 POG도 웬만하면 서폿이 받고 원딜은 절대 못 받거든요. 구마유시님 빼고. <laughs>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